예수님께서 오신 기쁨의 날입니다. 우리 옆에 분과 함께 인사해 봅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텐션이 안 올라오시는 모양이네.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 새벽에 내린 눈을 보면서 기뻐하는 마음 20%. 눈 때문에 교인들 어떻게 교회 올까 걱정하는 마음 50%. 그리고 예배하는 우리들에게 주실 하나님의 평강을 기대하는 마음 30%. 이렇게 100%의 마음으로 오늘 새벽과 이 예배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십니까? 온 세상이 하얗게 된 이 화이트 크리스마스 보면서 아마 설레는 마음으로 교회를 오셨을 것입니다. 이 크리스마스는 말 그대로 크라이스트, 예수 그리스도를 Mass, 예배하는 날, 이것이 바로 크리스마스 성탄절입니다. 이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감사와 찬양을 우리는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우리의 감사와 찬양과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그 사랑과 은혜로 늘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은총과 평안 가운데에 우리가 살아가게 될 텐데 승리하게 됩니다. 왜 이런 승리가 가능할까요? 오늘 9절에 보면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참 빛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거짓된 빛도 있느냐라고 물을지 모릅니다. 있습니다. 진짜가 있으면 뭐가 있습니까? 짝퉁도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제가 어렸을 때 많이 신고 다녔던 신발 중에 나이스, 아디도스 이런 신발이 있었습니다. 아마 웃는 분들 보면 그 추억의 상표라고 기억하실 것입니다. 원래 진짜는 다른 상표인데 그 상표 비스름하게 해서 만들었던 신발을 신고 다닌 적이 있습니다. 왜냐? 한때는 그 운동화 신는 것이 선풍적인 인기였기 때문입니다. 요즘 우리 청소년들에게 보면 이 등골 브레이커스라고 해갖고 패딩 중에 무슨 뭐뭐뭐 뭐뭐뭐 그거를 꼭 사 입어야 된다고, 나 그거 안 입으면 학교에 창피해서 못 간다, 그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하는 그러한 비싼 것, 좋은 것, 이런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왜 이렇게 비싼 것, 좋은 것들을 이야기합니까? 그것이 진품, 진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장에 가보면 그 상표와 비슷하게 비스름하게 만들어 놓은 짝퉁, 가짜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짜를 입고서도 마치 진짜인 것처럼 기뻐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이 바로 이 세상에 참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지 않고 예수님과 상관없이 내 마음대로 살아가면서 참빛이 아니라 거짓된 빛을 쫓아 그 안에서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참으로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세상을 바라보면서 어두움과 환난과 고난 가운데 살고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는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그들에게 참빛을 비추며 생명을 주어야 하는 사람입니다. 그 참빛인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어떠한 일이 있었냐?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음에 세상이 그를 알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참빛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분이 함께 하셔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면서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그때에 참빛 진리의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함께 계셨고 이 우주 만물을 다 창조하셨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참빛 되신 예수님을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고 영접하지 아니했다라고 11절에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태양이 환하게 뜨면 모두가 다 그 태양을 보면서 밝은 빛이다라고 생각하고 그 빛 안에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태양이 환하게 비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방 안에서 암막 커튼을 쳐놓고 밖에 나가지 않으면 태양빛이 아무리 있어도 그에게는 소용이 없습니다. 생명의 빛, 참된 빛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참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인정하지 않으면 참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생명과 은혜가 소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거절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어둠과 죽음 가운데에, 외로움 가운데에 계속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찾아왔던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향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알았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니고데모 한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는데 왜 그가 나는 예수님, 선생님, 당신께서 하나님께로부터 오셨음을 압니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우리라고 이야기했을까요? 니고데모, 그는 유대 엘리트 중에 엘리트였습니다. 율법에 박식한 자요, 그리고 당시에 산헤드린 공회원 중에 한 사람이었으며 뛰어난 지위를 갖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니고데모와 같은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시는 모든 일들을 볼 때에 이것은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고 오직 하나님께서 보내셔야만 가능한 일이다라고 그들은 인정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신 선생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고 우리는 안다라고 그들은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알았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을 비방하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자 힘쓰고 애쓰고 노력했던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 참빛으로 생명으로 오신 그분을 마음속에 받아들이지 아니하면, 그리고 그 참빛으로 나오지 아니하면 생명의 빛이 그에게 소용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자리에 나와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 예배하고 하나님께 경배드린 것 자체가 이미 우리 안에 참빛인 예수님께서 계시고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어서 우리는 그 참빛과 생명과 은혜와 평안 안에서 살아가는 축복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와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축복의 존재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왔다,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내게 이러한 귀한 참빛, 생명, 영생이 내 안에 있다라고 하는 증거로 여러분께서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우리는 다짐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리고 참빛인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그들은 예수님을 맞아들여야 될 텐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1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 여러분, 왕이 왕권을 갖고 자기 나라에 왔는데 그 백성들이 영접하지 않았다. 그것은 일종의 쿠데타입니다. 반역입니다. 그러므로 그 왕은 그 모든 백성들을 다 죽여도 할 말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왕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겸손의 왕으로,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다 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한 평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 같은 왕, 세상 사람들과 같은 그러한 권력과 권세를 휘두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주시고 내려놓으신 그러한 겸손과 평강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를 지시고 모든 고통과 아픔을 인내하시고 겸손하게 하나님 뜻에 순종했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많은 사람들이 거부하고 받아들이지 않고 외면했지만, 그러나 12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즉 그 마음속에 받아들이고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그때에 들녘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 천사들의 그 소식을 듣고 예수님께 달려가 예수님께 경배했습니다. 여러분, 목자들 어떤 사람입니까? 그들의 지위는 높은 사람이 아닙니다. 들녘에서 냄새나는 양과 함께 뒹굴면서 그들을 챙겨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신분적으로 볼 때 그렇게 높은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들은 천사로부터 들려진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경배하러 달려갔던 사람입니다. 그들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식을 듣고 예수님께 달려갔던 사람, 그들에게 주님은 평안을 주셨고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와 기쁨으로 살아가도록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낳으신 지 8일 만에 할례를 하고 성전에 올라갔을 때에 예수님을 만났던 시므온과 안나, 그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는지 그 진정한 의미를 요셉과 마리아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간절히 소망했고 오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 예수님을 그 마음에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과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러므로 이 어둠과 죄악에 가득 찬 세상을 밝히기 위해 참빛으로 오신 예수님, 그분을 만난 사람들의 눈은 밝히 뜨였고 귀는 열렸고 입은 터져서 찬양과 기도와 감사와 영광을 계속해서 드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참빛으로 오신 생명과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받아들이고 내 눈을 열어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내 귀를 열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내 입을 열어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의 고백을 드려야 합니다. 내 입술을 열어 찬양과 감사의 고백을 드리며 믿음의 고백을 하는 우리들에게 12절에 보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단절되었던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장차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기업으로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기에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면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유업을 바라보며 이 세상에서 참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이 바로 누구냐? 나, 우리 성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온 여러분의 삶의 순간순간을 돌아보십시오. 어두움, 밝음, 고통, 희망, 많은 것들이 교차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교차하는 순간순간마다 참빛이요 생명이요 우리들의 평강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총이 언제나 우리들과 함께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은총과 사랑 가운데 지금 우리가 살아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참빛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라보고 그분과 함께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소리, 거짓된 것, 비슷한 것 같지만 절대로 같지 않은 짝퉁과 같은 그러한 것에 우리가 마음이 쏠리고 귀가 쏠리고 그것에 솔깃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 그것은 놀라운 특권입니다. 은혜입니다. 축복입니다. 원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상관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불쌍한 인생이었는데 참빛인 되신, 그리고 우리의 영생이시고 생명이 되신 예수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3장 1절은 이렇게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사랑을 베푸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는데 세상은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과 권세를 누리지 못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들을 미워하고 우리들을 시험하면서 우리들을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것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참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길을 환히 비춰주시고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우리들의 모습을 13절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특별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났다고 하는 것은 인간의 육정, 혈통, 사람의 뜻으로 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다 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 줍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하나님의 사랑, 자비와 긍휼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고 자녀 삼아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친자녀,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 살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파평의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참빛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은 세상 사람들이 흔히 이야기하는 단순한 종교 생활이 아닙니다. 취미 생활이 아닙니다. 시간이 남으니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전혀 새로운 신분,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난 사람이고 변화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우리는 새롭게 되었기 때문에 참빛, 생명 안에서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두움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나아가게 되면 그 어두움은 물러가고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과거의 내 모습이 어떠했든가 그것에 여러분 너무 신경 쓰지 마십시오. 내 모습이 어떠했든지 간에 하나님은 신경 쓰지 않으십니다. 이제 생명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새 사람, 축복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라고 분명히 약속해 주시고 인쳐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나간 과거를 들춰내지 말고 과거는 이제 지나가고 없으니 내 앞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그 생명과 영생의 빛을 따라가는 행복과 기쁨이 내게만 있을 뿐이다 생각하시고 주님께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참빛으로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분과 함께 빛된 삶을 살아가야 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거짓된 짝퉁 신앙이 아니라 명품, 진짜 신앙인으로 하나님의 자녀임을 우리는 증거해야 합니다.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진리의 빛, 생명의 빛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모든 어둠을 물리쳐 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그 기쁨과 은혜에 감사하면서 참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날마다 승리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 때에 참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도 참빛을 닮아 생명의 빛을 비추게 하시고 영생의 빛을 발하게 해 주셔서 우리 파평교회를 통하여 믿음의 공동체를 통하여 놀라운 구원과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어두운 세상을 변화시키는 생명과 영광의 공동체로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밝혀주신 그 구원의 빛, 생명의 빛을 세상에 밝힘으로 작은 예수로 생명의 빛을 발하는 하나님의 축복의 자녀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파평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